뭐 로터스야? 근데 로터스가 브림스톤이 별로일까? 문득 그 생각을 해요. 로터스 브림스톤 어떻지? 왠지 브림스톤 궁 같은 거 로터스에서 잘 먹히지 않을까? 한번 도전해봅니다. 어, 야 근데 브림스톤이면은 무조건 거의 B를 가는 게 맞겠는데 이거? C 뭐야? 어, B로 간다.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thirty seconds left.
Nice! 설치하게 놔둘라 그랬는데. 어, 이거 신스킨이구나. 야, 이렇게까지 했는데 아무도 nice 안 쳐줘. 나 너무 슬퍼요. 야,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줬는데. 야, 혼자 클래식으로 다 땄는데 진짜. 아, 너 억울하다 좀. 이거 좀 억울해도 되는 거 맞죠, 저? 아, 좀 많이 억울하다 진짜. 범죄 들어와야지. 어. 이거 슬슬 이제 딴 데로 돌릴 때 됐는데 애들. A 오지 않을까? A 올 것 같은데? A. 아, 우리 위치 들켰고요. 아!
Last player standing.
Wow.
Spike planted.
오, 야, 슈퍼점프 약간 했어. 근데 앞에 폭탄이 있었어. 이건 무슨 폭탄이야? 야, 씨. 이건 무슨, 무슨 폭탄이야, 친구야. 뒤에. 와, legend. Legend of legend. 나 궁 있다. 궁 있다. 궁 있다. 궁 있다. 얘 B는 안 먹힌다고 해서 이제 B 안 올 것 같긴 한데 B에 왜 넷이야? C잖아, 이씨. 야, 야, 설치하게 놔두면 안 돼, 그냥 우리. 아, 얘들아, 뭐해.
Spike planted.
아, 우마이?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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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이거 되지? Nice. 야, 제트가 다행히 많이 좀 때려놨다. 제트가 좀 피를 많이 때려놔서 어, 한 발 박아서 죽었네. 아, 그래도 방금 좋았다. 궁으로 밀어내고 소바 나오자마자 오딘으로 갈기고 좋았어요. Nice. 그나마 다행인 거, 우리 팀도 못하는데 상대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야. 그게 지금 다행이에요. 아까 판들은 보면은 우리 팀이 더 못해가지고 답답했는데 지금은 그나마 상대도 못하고 우리 팀도 못해. <laughs> 그래서 할만하다. 야, 쟤 뭐야? 쟤 죽으러 나오는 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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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자.
나 스설 무조건 해야 돼. 퀘스트 해야 돼, 퀘스트. Fake인가? Fake다, fake, fake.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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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 아싸, 우클릭. <laughs> 우마이. 아, 우클릭 너무 우마이 하고요. 아, 난 진짜 우클릭 못 버리나봐, 진짜. 아, 전 우클릭을 못 버려요. 어떻게 저 맛을 버려, 우클릭의 그 맛을. 못 버린다니까? 아, 누가 나 셰리프 한 자루 안 사주나? 얘들아, 나 잘하고 있는데 나 셰리프 한 자루 안 사주니? 셰리프 한 자루. 아, 셰리프 안 사줬어. 나쁜 놈들. 어? 아시카, 오, 타이밍.
I know exactly. One enemy remaining.
아싸! 지지. 아, 이 자식아. Hard carry였는데, 잠깐만. 아, 진짜로 그 로터스는 이 저지를 못 버린다니까? 와, 로터스는 진짜 범죄의 도시야, 진짜. 로터스는 진짜로 범죄 한 번씩 들어주면 좋아요, 진짜. 와, 좋다, 좋다, 좋다. 이제 스펙터 어차피 nerf 먹은 거 그냥 저지 들어요, 저지. 조금 돈 더 내서. 그게 맞는 것 같아. 아, 너무 재밌다. 아, 방금 판 진짜 재밌었다. 와, 너무 재밌다.